마리아 거의 다 왔어.
진짜? 아유, 궁금하다, 궁금하네.
옆에 봐봐.
<laughs> 어? 좀 곱창 가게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 거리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이 많아요.
그럼 곱해야지, 먹어봐야지. 너무 좋으니까 빨리빨리 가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곱창집이 너무 많아요. 약간 골목이 곱창집 골목 맞으시죠?
너무 많죠? 35년 됐어요.
35년?
86년도에 안산시 승격됐거든요.
와.
같이 했어요, 이걸. 부동산. 또 그 옆에는 카센터.
아,
그렇게 해다가 업종들을 바꾼 거죠. 소곱창 구이하고 소막창 전문이에요. 단일 품목으로 35년 했어요.
<laughs> 한 번이라도 먹어봐야죠.
맛있게 해드릴게요.
그렇죠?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죠?
되게 맛있겠어.
맛있겠어.
여기서 불꽃놀이를 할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우리는 너무 좋아요, 그런 거.
원더풀!
그 약간 비싼 레스토랑에서 이런 것도 하잖아.
따라드리기
유명한 셰프들이. 와, 이런 요리 처음 해봤어요.
그래요.
벌써 사랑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궁금해요. 여기가 어떻게 이런 레시피 만들으셨어요? 소주 들어가.
요 학교 나왔어요. 외식경영 아카데미 거기에서 배웠는데 이거 불꽃놀이하고 그러는 게 불란서에서 유래됐대요.
아,
그리고 이 육질이 좀 연해져요. 부드러워져요.
너무 눈으로도 재미있고 맛도 재밌겠어요.
이따 드셔봐요, 이거. 말도 잘해네. 이뻐 죽겠네.
이모도 이쁘잖아요.
<laughs>
부러워요. <laughs> 심장이 없기 때문에 먼저 먹어야죠.
요거 먼저 드세요. 요거. 염통, 염통, 염통.
심장이 생겨야죠. 이거 소예요?
소염 더 카우.
Yes, ma'am.
<laughs> 이뻐 죽어.
짠, 먹방.
심장 먹어봐야지.
와우.
맛있는데요? 일단 다른 데서 그 심장 조금 냄새 났어요. 그때. 그래서 나는 먹기 조금 불편했는데 이제 진짜 아예 그런 냄새 없으니까 편하게 먹고
그리고 외국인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맞아요.
스테이크 같지 않아? 스테이크 같았어.
약간 스테이크 같은 느낌이 또 났고.
여러분.
Yes.
저희는 이 판을 한번 바꿔줘요.
아, 진짜요?
아,
네.
왜요?
왜요?
이거 밑에가 이렇게 눌러붙어요.
아.
그래서 손님들 깔끔하게 드시라고.
약간 나는 지금 감동 받았어요. 아니, 다른 곱창집에 왔는데 계속 곱창 똑같은 판에서다가 하는데 근데 갑자기 얼마 안 되는데 판 갈아줬어요.
드셔요. 다 익었어요.
근데 어머나, 많이 먹어야겠어요.
다 익었어. <laughs>
오호. 일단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그래, 그래.
네. 와. 그죠?
Good?
안에 너무 부드러워. 약간 다진 고기 있잖아요. 근데 그 다진 고기 엄청 부드럽고 또 그리고 아까 소주 들어가는 냄새 아예 없기 때문에 너무 그쵸?
소주 냄새 안 나죠?
깜짝 놀랐어. 나 원래 처럼 소주 맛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없어도 되게 맛있어요.
아, 귀여워 죽겠네. 아, 이 속에 있는 이 내용물이 이 고비, 고비. 소가 여물을 먹잖아요.
네.
풀을 먹잖아.
아.
그래가지고 그 영양분이에요. Small intestine of a cow.
이모 scientist요.
그니까요.
<laughs> 되게 설명 잘하셨어요.
<laughs> 간장에다 찍어도 되고 여기다 찍어도 되는데 여기 콩나물, 김치, 부추 여기 앞접시에다 넣어가지고
이거? 같이. 아, 이렇게 같이.
세상에.
이렇게 싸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몰랐어요.
몰랐어요. 맛있어?
와. 맛있었어요. 김치랑 콩나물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와.
<laughs>
김치 때문에 뭔가 시원하고 그냥 따로 먹으면 뭔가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 약간 야채 많이 들어가니까 건강한 맛 갑자기 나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막창 같이 먹어볼까요?
아, 막창.
네, 일단 막창 차이.
아, 맞아, 그거 막창.
짠!
막창 가지고 짜내는 사람 좀 봤네.
소주 들어가니까 술처럼.
어.
<laughs> 약간 생긴 것도 지방처럼 생겼어요. 그렇지 않아요?
집안처럼 생겼어요?
와우. 지방 같은데 근데 지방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고기 맛 나요. 한국 사람들 곱창, 막창 이런 거 다 왜 먹으니까 이제 진짜 이해했어요. 왜냐면 이런 음식 진짜 안 먹을 수밖에 없어요.
입장.
가시요. <laughs> 열이 난다, 열이 난다. 아우. 냠냠냠. 근데 뭔가 엄청 배부른데 뭔가 부족해 살짝.
곱창으로만 3인분 해드릴까요?
그런 거 먹고 나서 볶음밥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에서 막창 섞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앉아봐야 돼.
그럼 뭐 비빔밥?
아, 너무 좋아.
그러다 보니까 밥이 다 볶아졌어요.
예, 사랑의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여기로 나갔어요.
여기
여기.
조금 양념 많이 하면 안 돼.
나갔어요. 그래서 먹어야 돼요. 그치?
먹고 있는데.
자, 요거는 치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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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머나. 곱창도 많이 들어가고 볶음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소주 씹으면 되게 약간 바삭바삭 아니지만 약간 아삭아삭 그런 거 때문에 식감이 너무 좋아요.
원래 어느 정도냐면 살다는 미안, 미안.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음.
배불러요. 이거는 진짜 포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그래도 우리 진짜 많이 먹었어.
다 먹었어,
진짜 봐봐. 거의 안 남았네. 너무 맛있었어.
그치.